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애플의 새로운 오버이어 헤드폰과 에어팟 텐 또는 에어팟 프로 라이트에 대한 정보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애플의 삼월 이벤트가 전격 취소되면서 일명 아이폰 나인이라고 일컬어지는 이천이십 아이폰 에스이와 애플의 새로운 오버이어 헤드폰의 출시가 연기됐는데요. 테크 애널리스트 존 프로서는 트위터를 통해 애플의 새로운 오버이어 헤드폰에 대한 정보를 알렸습니다. 코드명 비 오일오고요. 보스 칠공공 헤드폰 모델을 생각하면 됩니다. 가격은 삼백오십 달러로 예상합니다. 출시 발표는 곧 유월 일일 열릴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천이십에서 공개할 가능성이 크다네요. 또한 에어팟 텐 또는 에어팟 프로 라이트에 대한 소식도 전했습니다. 코드명은 비 오일칠이고요. 주 용도는 스포츠와 러닝 용도로 쓰일 이어폰입니다. 비츠 X 모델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백구십구 달러 예상합니다. 출시 발표는 구월 또는 시월 공개 예상합니다. 애플 음향기기를 구입하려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겠네요. 애플은 이천십팔 년 이후 비츠 헤드폰과 별개로 새로운 하이엔드 오버이어 헤드폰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현재 애플 에어팟 라인업으로는 에어팟 이 세대와 에어팟 프로가 있습니다. 디지타임즈는 이전에 에어팟 프로 라이트라는 제품을 애플 에어팟 라인업에 추가할 것이라고 단독 보도했었습니다. 디지타임즈는 에어팟 프로 라이트는 기본 에어팟 entry level이라고 설명합니다. 에어팟 프로 라이트 제품이 구월 또는 시월 중 출시된다면 애플은 에어팟 이 세대 유선 충전 케이스 옵션을 단종시키고요. 무선 충전 케이스 에어팟 이 세대의 가격을 현재 백오십구 달러에서 백사십구 달러로 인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어팟 이 세대 무선 충전 케이스의 백오십구 달러는 우리나라 애플 공홈 기준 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미국의 종합 유통업체 타겟의 내부 인벤토리 시스템에 삼백구십구 달러 가격의 애플 에어팟 텐 제네레이션 제품 목록이 포함됐었습니다. 이 제품이 애플이 현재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진 오버이어 헤드폰을 지칭할 수 있다고 추측하지만 이 리스트에는 이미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었죠. 제품 이름과 예상 가격 이외에 다른 정보는 없었습니다. 애플 에어팟 텐 제네레이션은 앞으로 출시될 어떤 제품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삼백구십구 달러의 가격은 애플의 가장 비싼 에어팟인 에어팟 프로보다 백오십 달러 더 비싸기 때문에 이 제품이 실제로 출시된다면 에어팟 라인의 최고급 헤드폰 옵션입니다. 여러분은 애플의 새로운 오버이어 헤드폰과 에어팟 프로 라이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밑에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속도의 맹이악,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